미국 명문 예일대 학생을 대상으로 선명상 특강에 나선 진우 스님이 경쟁과 스트레스 속에서 마음의 안정을 찾고 내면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으로 방하착 수행을 강조했습니다. 미국 코네티컷주 뉴헤이븐에서 남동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려놓고 방하착, 또 잘못되었다 하더라도 스스로 안에서는 두려움과의 싸움을 이겨나가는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미국 아이비리그 명문인 예일대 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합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스님이 예일대에서 강연을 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진우 스님은 현지 시간 10일 동아시아 연구소 루스홀을 가득 메운 학생들에게 괴로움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습니다.
Okay, Director of Center, to introduce our
죽음을 비롯한 그 어떤 경우에도 두렵지 않다는 진우 스님은 행복도 즐거움도 기쁨도 만족도 추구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순수하고 자비로움으로 이어지게 저는 두려움 대구대학교 총장. 그래서 불행도 괴로움도 슬픔도 불만족도 없습니다. 다만 평안할 뿐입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 바로 이 순간 찰나 찰나 지나간 시간에 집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평안할 뿐인데 지나간 과거에 집착하지 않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모든 것을 사랑, 피 손가락을 잡고 오락사 삼야각사
진우 스님은 고통과 부정적인 감정이 나에게 없다면 타인이 무엇을 하든 화를 낼 이유가 없다며 근본 원인은 내 안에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 내가 고통스러운 것은 결국 좋고 싫은 인과를 내가 만들기 때문입니다.
회사를 위해서 다만 좋고 싫은 두 가지 상반된 감정, 내가 짓고 내가 받는다는 것, 그 즉시 그런 생각을 전환하면서 모든 것을 내려놓는 놓음, 방하착, 이를 다시 깨닫는 순간 저는 바로 선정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진우 스님은 수행이 무르익으면 언제 어느 곳 어느 상황에서도 선정을 통해 마음을 평안하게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나간 과거를 어떤 사람의 고통이나 피해를, 방하착은 말 그대로 내려놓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방하착 수행을 한다면 최고의 인생을 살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불교의 근본 가르침인 연기법 그리고 인과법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됩니다.
특히 방하착은 단순히 명상을 위한 수행이 아니라며 삶의 방식이자 연기법과 인과법을 실천하는
역시 알렉산더 대왕이 여러분을 모시러
And we would like to invite all of the audience to
구체적이고 직접적인 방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끊임없이 내려놓음으로써 스스로 만든
아주 느릿느릿
Very daily thing sometimes, just like how.
짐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 때문입니다.
없음, 그리고 즐거움과 괴로움.
진우 스님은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바로 여기 이 순간, 순간순간 찰나찰나 방하착하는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Needs to be let go of.
방하착을 실천한다는 것은 이 연기작용에 대해서 잘못 대하고 있는 나의 부적절한 마음 감정의 고리를 끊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감정이나 생각을 내려놓았을 때 그에 연결된 다른 부정적인 요소들도 함께 사라지는 것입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 사로잡히지 말고 바로 지금 이 순간에만 집중해서 좋고 싫은 분별을 내려놓으라고 당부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유와 평화로 가는 길이라며 5초 우선 멈춤, 5분 무시로, 지나가리라 쉘패스, 방아착 놓음 등 선명상법을 소개했습니다. 학생들은 진정한 자유와 평화로 가는 5분간의 선명상법을 체험하며 잠시나마 지친 마음을 내려놓았습니다. 총무원장 진우 스님 특유의 쉽고 재미있는 강연이 학생들의 지적인 호기심을 자극시켜서 한국 불교와 선명상에 대한 깊이 있는 연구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예일대에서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